그러니까 그때가 아시안컵 호주전이 있어가지고 그게 아마도 팔 강전이었지. 그래서 되게 막 시끄러웠어. 우리가 가족들, 식구들, 친척들이 다 주변에 살아서 다 우리 집에 왔었거든. 너무나 소위 말해서 층간소음이지. 그게 너무 심했던 나머지 아래층에서 연락이 온 거야. 그래서 나갔는데 이민호 씨가 있었던 거지. 그래서 솔직히 그때만 해도 믿기지가 않았어. 내가 어떻게 이민호 씨 윗집에 우리가 살지? 아, 근데 우리가 여기 이사 온 지 한 육 개월밖에 안 됐어서 모를 순 있지. 그래서 이민호 씨한테 내가 너무나 죄송하다. 이민호 씨도, 이민호 씨가 그때 이거 후드 쓰고 아, 뭐 식구들 모여가지고 그런 건 알겠는데 자기가 너무 시간이 늦어서 그런다. 양해 좀 부탁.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했는데 그 다음날에 이민호 씨가 또 찾아온 거야. 그래서 어 혹시 무슨 문제가 또 있나 해서 여쭤봤더니 내 번호를 달라는 거야. 어, 갑자기 내 번호를 왜 물어보니까 자기가 일 인 기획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 대표가 자기 누나래. 너가 와서 같이 연기 활동을 할 생각이 있냐는 거야. 나보고 그런 연예계 활동할 생각이 있냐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아, 너무 좋은 기회니까 회사에 갔는데 너무나 유명한 배우들의 대본들이 나한테 갑자기 주어지는 거야. 한 대본을 골라서 바로 진짜 그 다음 주에 촬영을 들어갔는데 너무 너무나 초고속 진행이었어. 근데 이제 현장에서는 얜 누구냐, 얜 누군데 갑자기 절차도 없이 이렇게 오냐, 이런 상황이 돼버린 거야. 일단 좋은 기회니까 용기 내서 해보자 하고 연기를 했는데 그, 그 씬이 되게 중요한 씬이어서 공들인 그런 씬들이야. 근데 주변에서 막 박수가 나오는 거야. 너무 놀랍잖아 솔직히. 아, 되게 좋은 분위기네? 살갑네? 이민호 씨 딱 갔더니 자기랑 계약을 하자는 거야. 이민호 씨랑 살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지. 아 진짜. 그러니까 이민호 씨가 어디 살지?